얼음이 필요할 때 딱! 제빙기로 여름을 시원하게. 일렉코디 제빙기 아이보리는 가정용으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얼음을 빠르게 만들어내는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평균 칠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L 사이즈 얼음이 생성되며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S와 L 두 가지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. 특히 저소음 설계 덕분에 집안에서 사용해도 신경 쓰이지 않을 만큼 조용합니다. 얼음이 떨어지는 소리는 다소 클 수 있지만 이는 제빙기의 매력 중 하나로 받아들여질 만큼 사용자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또한 자동 세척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관리가 간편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아이보리 색상으로 고급스러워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으며 이 점 이 리터의 물통 용량 덕분에 잦은 물 보충 없이도 충분한 양의 얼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름철이나 손님을 초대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최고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. 결론적으로 일렉코디 제빙기는 간편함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얼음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